평택 시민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던 17년 만에 첫 신축. 급이 다른 일군 브랜드 현대 엔지니어링에서 시공한 1918세대 대단지 힐스테이트 평택역 센트럴시티는 14개 동 지하 3층부터 지상 최고 35층의 규모로 4, 5타입부터 178펜트까지 다양한 평형대로 설계되었으며 현재 역세권으로 일군 브랜드와 대단지의 조건을 갖춘 단지는 평택역 힐스테이트 센트럴시티가 유일합니다. 평택 시민들도 인정하는 최고의 입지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평택역 센트럴시티는 단지 앞으로 다양한 상권과 인프라를 누려볼 수 있으며 단지 내에서 바로 등하교가 가능한 초품아 단지입니다. 또 대단지에서만 누려볼 수 있는 사우나 포함 다양한 커뮤니티 시설과 2층 규모의 상가 2개 동이 있어 편리하고 힐링이 가득한 일상생활을 누려보실 수 있습니다. 힐스테이트 평택역 센트럴시티는 아파트 외벽을 하이엔드 아파트에서 시공하는 커튼월룩으로 시공하여 완공 후 멀리서 보아도 평택시 대장 아파트의 위엄을 보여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힐스테이트 평택역 센트럴시티는 계약금 5% 선착순 계약을 진행 중에 있으며 현재 남은 잔여세대의 약 30% 안팎으로 많지 않습니다. 청약 통장 필요 없고 실거주 의무기간 또한 없습니다. 25년 5월 중 전매 무제한 가능한 평택시의 골든블럭 가장 처음이자 마지막 역세권 내 아파트로만 구성된 대단지 프리미엄을 누려보실 마지막 기회를 잡으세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1800-6149로 연락주세요.